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무선 카드 단말기 한 종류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모델명은 KMC-C 육공이 큐 모델입니다. 저희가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죠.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는 카드를 투입하는 곳이 이렇게 있고요. 아이스카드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옆모습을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생겼고요. 뒤쪽을 보여드리면 여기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결제를 스캐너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C타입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폰 충전 케이블 있죠. 스마트폰 C타입 충전 케이블을 통해서 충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차량 충전도 가능하죠. 자, 그리고 이쪽에는 용지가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용지를 교체할 수가 있는데요. 용지 교체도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이 상태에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용지를 투입한 다음에 이걸 밖으로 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절단할 때는 이렇게 비스듬히 잡아당겨 주시면 깨끗하게 절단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단말기는 키인 결제가 가능하죠. 고객의 카드번호 유효기간을 가지고 결제하는 비대면 결제, 고객이 멀리 계실 때 주로 사용하는 기능이 바로 키인 결제입니다. 키인 결제도 가능하고 이쪽에 보시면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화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에는 이렇게 현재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일요일이고요. 아홉 시 이십구 분입니다. 그리고 안테나 표시가 떠 있죠. 통신 상태가 떠 있습니다. 이 KMC-C 육공이 큐 모델은 에스케이티 통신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매월 통신료가 만 천 원씩 발생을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엔에프씨 기능은 이 부분이, 어, 죄송합니다. 다시 종류가 제가 잘못 눌렀습니다. 여기 엔에프씨 기능은 애플페이 결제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고요. 집계 버튼도 있습니다. 매출을 집계할 수가 있는데요. 기간별 집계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일별 집계도 가능합니다. 신용 버튼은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키인 결제, 키인 결제는 비대면 결제죠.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가지고 결제하는 비대면 결제를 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입니다. 현금 영수증, 현금 영수증 발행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고요. 취소 버튼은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밑에 있는 버튼도요. 여기 화면에 있는 기능과 똑같은 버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에 이 번에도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자, 일 번도 신용이죠. 여기도 신용이고요. 똑같은 기능입니다. 키인 결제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죠. 그다음 취소 버튼은 여기 있죠. 여기도 취소 버튼이 있고요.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뭐냐면 터치가 돼요. 화면이 터치가 되는 터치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인쇄 버튼도 있고요.
다음 집계 버튼 마찬가지죠. 여기에도 집계 버튼이 있듯이 이쪽에도 사 번도 집계 기능이 있습니다. 똑같은 기능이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결제를 하나씩 하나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카드 결제를 한번 할 때는 아이스칩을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금액을 입력하세요 라는 멘트가 나올 텐데 금액을 한번 입력해 볼게요. 이천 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러면 이쪽에서 용지가 출력이 될 겁니다. 자, 용지가 출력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고객님에게 할부 개월수를 여쭤봐야 되겠죠. 고객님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여쭤도 봐야 되고요. 그리고 고객께서 서명을 해야 됩니다. 자, 카드를 투입을 해볼게요. 자, 투입을 하고요. 금액을 오만 천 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여기 하단에 왼쪽, 오른쪽 하단이죠. 입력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할부 개월수 멘트가 나오죠. 이때 고객님에게 여쭤보십시오. 고객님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그러면 고객분이 답변을 할 겁니다. 일시불 거래로, 아, 일시불로 해주세요라고 답변을 하면 그냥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떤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여기 입력 버튼을 누르면 일시불로 거래가 되는 거고요. 삼 개월은 삼을 누른 다음에 삼 개월로 이제 표시가 되는 거죠. 개월수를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이제 삼 개월로 거래가 되겠죠. 서명을 해달라고 할 거예요. 자, 오만 원 이상부터는 고객께서 서명을 해야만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고객님께 서명을 부탁하시고요. 그러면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자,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할부 개월수도 여쭤봐야 되고 서명을 고객이 하셔야 됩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이쪽에 보시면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이쪽에 여기 있죠. 여기를 눌러도 되고요. 여기 취소 버튼을 눌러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취소 버튼을 누르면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카드 있죠? 하루에 만약에 카드를 뭐 스무 건 결제할 수도 있고 삼십 건 결제할 수도 있을 겁니다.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카드를 취소할 때는 신용 취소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직전 취소입니다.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있죠? 처음에 결제한 거, 뭐 두 번째 결제한 거, 세 번째 결제한 거, 마지막이 아니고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내역들을 취소할 때는 일 번 신용에서 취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삼 번 눌러볼게요. 직전 취소. 삼 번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그러면 가장 마지막에 결제했던 직전 거래가 오만 천 원이었죠. 카드 번호 나와 있고요. 그리고 현대카드고 승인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일 번 진행. 여기를 눌러도 되네요. 자, 결제 취소가 됐습니다. 마이너스 오만 천 원 취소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취소해 볼게요. 어떤 거냐면 요거 이천 원짜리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천 원짜리. 자, 이 경우는 자, 취소 버튼 눌러보고요. 취소 버튼 눌렀고요. 이 경우는 신용이겠죠. 마지막에 거래한 게 아니고 그 이전에 거래한 신용카드 내역이기 때문에 일 번 신용에서 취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 번. 자, 원거래 일자는 무슨 얘기냐면 그 신용카드를 언제 거래했나요? 거래한 날짜가 언제죠? 그 얘기입니다. 어, 원거래 일자는 오늘 거래했죠. 십이월 이십팔일 날 거래했기 때문에 오늘이 이십팔일이 원거래 일자가 될 겁니다. 만약에 어제 거래했으면 여기 지운 버튼 있죠. 지운 버튼을 눌러서 어제 날짜로 바꿔주면 돼요. 보십시오. 여기 하단에 지운 버튼을 눌러서 어제 날짜로 바꿔주면 됩니다. 어제 날짜가 이십칠일이죠. 어제 걸, 어제 결제했으면 어제가 이십칠일이 원거래 일자가 되겠죠. 하지만 오늘이 이십팔일이니까요. 자, 승인 번호는 영수증에 나와 있습니다. 승인 번호를 그대로, 그대로 여덟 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육육팔이오. 승인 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해 주시고요. 총 결제했던 금액은 이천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취소가 될 텐데 카드를 넣어야 되겠죠. 만약에 카드가 없는 경우에는 카드가 없으니까 투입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눌러서 취소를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카드가 있으니까 넣어볼게요. 넣어보면 자, 그러면 이제 결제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천 원 취소가 됐고요. 자, 삼성페이 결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페이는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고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고요. 자, 스마트폰 뒷면을 어휴. 자, 가까이 대볼게요. 삼성페이 결제라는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가까이 갖다 대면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자, 그쵸? 결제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천사백칠십팔 원을 해볼게요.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그러면 승인이 됐고요. 자, 취소, 취소할게요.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을 눌러도 되겠죠? 여기 취소 버튼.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이니까 삼 번이겠습니다. 직전 취소고요. 삼 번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천사백칠십팔 원 카드 번호 삼성카드 승인 번호가 나와 있죠? 일 번 진행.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큐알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큐알 결제를 통해서 결제할 때는 여기 보시면 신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신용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오 번 간편결제 자동이 있죠. 이 간편결제 자동이 바로 큐알코드 결제할 때 사용하는 기능 버튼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큐알 결제는 어떤 거냐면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하는 것을 큐알 결제라고 합니다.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죠. 가장 대표적인 큐알코드 결제 방식은 카카오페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가 바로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도 있고 취소하실, 어, 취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 네이버페이 큐알코드 결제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큐알코드 결제 방식입니다. 여기 네이버페이가 있죠. 네이버페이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결제 비밀번호를 한번 눌러볼게요. 비밀번호를 누르면, 자, 눌렀고요. 큐알코드가 생성이 됐죠. 자, 큐알코드가 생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고객께서는 준비가 됐고 가맹점주는 신용 버튼 눌러주시고 오 번 간편결제 자동 눌러주시고, 자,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 버튼, 이때 뒤에 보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이 스캐너가 바로 큐알코드를 읽는 장치인 겁니다. 그래서 스캐너를 통해서 큐알코드를 읽혀볼게요. 이렇게 읽혀보면 바로 결제가 되면서 제 스마트폰 알림 문자가 뜨죠. 결제가 삼천육백팔십 원이 결제가 됐다라고요. 제 스마트폰 알림 문자가 떴고요. 그리고 무선카드 단말기에서도 영수증이 출력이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천육백팔십 원 결제가 됐고요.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뭐 웹카드도 취소할 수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알리페이, 위챗페이도 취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로페이도 취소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도 취소하실 수가 있겠죠. 자, 지금은 어, 제가 그 네이버페이로 결제했습니다. 네이버페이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 번에서 한번 해볼까요? 네이버페이를 웹카드에서 한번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웹카드 승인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네이버페이를 지금 결제했더니 웹카드 승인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웹카드로 한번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거래 취소해서 웹카드 오 번. 자, 아이고, 음? 왜 안 되죠? 다시 한번 취소 버튼 오 번. 아이고, 자, 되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취소 버튼. 웹카드로 지금 여기 승인이 났기 때문에 웹카드에서 한번, 물론 직전 취소해서 직전 취소해서 취소를 진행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웹카드로 한번 해볼게요. 자, 원거래 일자는 오늘 맞죠? 오늘이 이십팔 일입니다. 오늘 결제했기 때문에 원거래 일자는 오늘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원거래 승인 번호는 영수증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입력하시면 되겠죠? 칠공일구 오삼팔공. 그 다음에 총 결제 금액은 삼천육백팔십 원입니다. 자, 웹, 이, 웹카드 번호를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바코드 대기 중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다시 한번 바코드를 한번 읽혀볼게요. 자, 바코드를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한번 이렇게 큐알코드를 익혀볼게요. 됐죠? 네, 취소가 됐네요. 이렇게 해서 네이버페이는 웹카드에서 취소를 하게끔 되어 있네요. 자, 큐알코드 결제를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결제 방식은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금 영수증은 이쪽에 보시면 현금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 보시고요. 자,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수가 있죠. 첫 번째는 소비자 소득공제입니다. 소비자 소득공제는 고객의 카드 번, 어, 죄송합니다. 고객의 휴대폰 번호죠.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은 어, 사업자 지출증빙은 뭐냐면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현금 영수증을, 자, 현금 영수증을, 현금 영수증 개념은 이렇습니다. 카드로 계산하시는 고객분들이 대부분이지만 간혹 현금으로 지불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현금으로 지불을 하신 고객분들 중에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분에 한해서 발행해 주는 게 바로 현금 영수증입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발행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해볼게요. 실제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어떤 고객이 매장에 오셨고 이 고객께서 현금으로 삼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인데요. 이 고객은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등록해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금 버튼 눌러주시고, 자, 소비자 소득공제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소비자 소득공제가 어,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기 때문에 소비자 소득공제로 들어가시고요. 이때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입력해 볼게요. 제 휴대폰 번호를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결제받을 금액, 그 고객이 현금으로 지불했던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요. 그러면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는 거죠. 자, 발행됐죠. 자, 보시면 삼만 원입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자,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현금 영수증 취소할 거니까 이 번이겠죠. 현금 영수증 이 번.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이때 소비자 소득공제로 발행했었으니까 일 번이겠고요. 거래 취소할 거니까 일 번이겠고요. 이때 휴대폰 번호를 다시 한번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현금 영수증을 발행했을 그 휴대폰 번호를 다시 한번 입력해 주시고요. 자, 원거래 일자는 그 현금 영수증을 발행한 날짜가 언제인가요? 그 얘기입니다. 오늘 발행했죠? 그래서 십이월 이십팔일이 됩니다. 하지만 어제 발행했으면 이십칠일이겠죠? 그럼 날짜를 변경해야 되는데 여기 지움 버튼이 있어요. 여기 지움 버튼을 누르면 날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칠일로. 어제, 어제 발행했으니까 이십칠일이 원거래 일자가 되겠죠. 하지만 이십팔일이 오늘이죠. 자, 원거래 승인 번호는 영수증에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이렇게 현금 영수증 승인 번호는 아홉 자리입니다.
자, 승인번호 입력했고요. 총 현금 영수증 발행했던 금액은 삼만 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금 영수증을 취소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결제 방식은 어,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애플페이 결제도 보여드리고 키인 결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자, 이게 망가졌습니다. 어떤 카드냐면 롯데카드인데요. 이 롯데카드인데 이게 아이에스칩이 망가진 카드입니다. 그래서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이 무선카드 단말기가 이 아이에스칩을 통해서 카드 정보를 읽지 못합니다. 그러면 결제가 안 되겠죠. 그러면 결제를 할 수 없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뒤집어 보면 마그네틱이 있습니다. 이 마그네틱을 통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 마그네틱은요, 아이에스칩에 들어있는 카드 정보, 즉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이 마그네틱에도 들어있기 때문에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먼저 한번 카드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 자, 이런 멘트가 나오죠. 아이에스카드 에러 이런 멘트가 나오고 엠에스로 전환합니다 라고 되어 있고 카드를 읽혀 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카드를 빼시고요. 어, 마그네틱 방향을 이 마그네틱 방향을 아래로 향하게 한 다음에 여기에 끼웁니다. 여기 끼우는 데가 있죠. 이렇게 여기 끼우는 데가 있어요. 끼운 다음에 긁어주면 돼요. 긁어볼게요. 그러면 결제가 될 텐데 금액을 눌러야 되겠죠. 금액을 누르면 결제가 진행이 되죠. 하지만 이 카드는 유효기간이 지난 카드이기 때문에 결제는 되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마그네틱 방향을 아래로 향하게 한 다음에 여기에 끼우고 너무 천천히 이렇게 긁어주면 읽지 못합니다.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속도를 내주셔야 돼요. 그러면 마그네틱 결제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결제 방식은 키인 결제하는 방법인데요. 키인 결제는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가지고 결제하는 비대면 결제입니다. 고객이 멀리 계실 때 주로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신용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일 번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때 카드를 넣거나 가까이 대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는데 카드가 없으니까 넣을 수가 없겠죠. 이 상태에서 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번호 입력했고요. 그 다음에 유효기간을 연월에 맞게끔 입력해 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결제가 될 텐데 이 카드는 유효기간이 지난 카드이기 때문에 결제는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키인 결제까지 할 수 있는 점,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키인 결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기 신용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일 번 신용 승인 눌러주시고 일 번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고객이 알려준 카드 번호를 이 상태에서 정확하게 입력하시고 카드 번호 입력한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시고 그리고 유효기간 누르면 이제 키인 결제가 완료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결제 방식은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에 엔에프씨가 있습니다. 엔에프씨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신 다음에 아이폰을 화면에 터치합니다. 자, 화면에 터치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결제가 진행이 됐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 입력 버튼, 자, 확인하시고요. 카드 번호와 최상단에 나와 있는 승인번호, 카드 번호, 카드사명, 결제 금액 일 번 진행, 취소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취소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고요. 자, 지금 현재 이 단말기는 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기계 구매값은 천 원이고요. 매월 통신료가 만 천 원씩 들어갑니다. 통신사는 에스케이티고요. 자, 통신료 외에 기계 구매값은 천 원입니다. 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